음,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지난주에는 어디에 관한 말씀을 전했습니까? 지난주. 예. 종말장이라고 했죠. 종말장. 종말장이 어디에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종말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만 있습니까? 사복음서에 다 종말에 관한 내용은 예, 네 번씩 반복해서 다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종말의 징조에 관해서 쭉 언급을 하셨는데 종말의 징조 중에 제일 많은 게 뭐였어요? 세 번씩이나 이십사 장 안에 기록하고 있는데 예, 뭐였어요? 거짓 선지자, 예, 사이비 이단들이 횡행하고 팽배할 거다. 예, 세 번씩이나 말씀을 주셨어요. 어, 정말로 사이비 이단들은 예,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조금만 성경을 읽어보면 <laughs> 금방 알 것 같은데도 예, 희한한 사람들이에요. 사이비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보면 예, 제일 큰 문제는 영적인 게으름이라 그랬어요. 영적인 게으름. 이 성경을 말씀대로 읽어볼 생각은 안 하고 거기서 그냥 맹목적으로 가리키는, 세뇌시키는 그것만 주입을 해가지고는 그게 전부인 줄 안 되니까. 예. 어떻게 예수님께서 재림에 왔다가 또 갔대야. 안상홍이. 안상홍이 재림 예술이야. 아, 참. 어떻게 이만희가 재림 예수냐고. 과천이 성지래. 과천이. 성경 어디에 과천이 성지라고 돼 있냐고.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 하여간 어, 그 사이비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받을 벌은요, 그 교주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교주하고 그 추종 세력하고 똑같다고. 제가 신천지 할머니한테도 얘기했지만 이만희나 그 일당들은 이 땅에서 충만하게 누리고 산다고. 그렇지 않아요? 예, 막 어마어마하게 누리고 살아. 뭘로? 그 추종 세력들, 맹목적인 추종하는 세력들의 물질 가지고, 시간 가지고, 충성 가지고, 예. 그러면서 나중에 똑같이 지옥 가가지고 이만희하고 똑같이 벌받아. 그럼 어떡할까? 얼마나 억울하겠냐고. 예.
그 양반이 제 설교를 계속 듣는데 지금도 또 나중에 보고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난 자신 있게 얘기한다니까. 빨리 나와야 돼. 그 회에서 빨리 도망쳐야 된다니까. 도망치라고 했어요. 근데 물론 지금 그건 공식적인 이단들이고, 예, 그럴듯하게 교회의 모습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도 사이비 이단들이 너무너무 많아. 진짜로. 그 옳고 그른 것이 뭐가 옳은지 그런 것인지를 분별하기 어려운 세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시대가 어떤 때와 같다고요? 노아의 때와 같다. 롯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다. 노아의 때에 노아 할아버지는 방주 짓고 있는데, 예, 그 옆에는 뭐 한다 그랬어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쾌락에 빠져가지고 깨어있으라는 게 뭔, 뭐를, 뭐 잠자지 말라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깨어있으라는 거는 거룩하게 이 시대의 상황, 때를 분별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다음에 이십오 장이잖아요. 이십오 장의 내용이 뭐예요? 달란트 비유하고 슬기로운 열 처녀, 열 처녀 비유 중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 예, 우매한 다섯 처녀, 천국을 준비하라고, 기름 준비하라고, 등불 준비하라고 그 말씀이 바로 이어서 나오거든요. 깨어있으라는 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 기름 준비한 처녀같이 때를 기다리면서 분별하면서 믿음의 등불, 기름 준비를 잘 하라는 말씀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명 종말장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은 다시 어, 계시록으로 돌아왔어요. 계시록 저번에 한번 어, 본 적이 있거든요. 이 삼 주 전에. 예. 그래서 계시록 말씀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기본 베이직, 예, 기본 바탕으로 해서 사도 요한을 통해 가지고 밧모섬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종말의 내용들을 아주 세세하게 상세하게 알려준 내용들을 또 한 장 한 장, 예, 말씀 보면서, 예, 그 때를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어, 계시라고 하면 계시 뜻이 뭐라고 했나요? 영어로는 revelation, 밝히 드러내다. 예. 헬라어는 아포칼립시스, 휘장을 걷다. 예. 밧모섬에서 어, 그 밧모섬 동굴같이 돌이 이렇게 안으로 파져 있더라고요. 예. 저도 직접 그 사도 요한이 어, 하나님 보여준 그 계시의 장소라는 데를 가봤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바닷가에 이 밧모 구절에 나와 있지만 밧모섬에 가보면 그게 동굴같이 이렇게 둥그렇게 파져 있어요. 바위가. 그 앞이 이제 바다니까 거기서 환상을 다 보여준 것을 나중에 본 것을 성경으로 계시로 기록을 한 건데, 그러니까 휘장을 창문을 확 열어가지고 앞으로 종말에 있을 내용들을 이 땅, 땅의 상황, 또 예수님의 상황, 하늘나라의 상황, 이것들을 전부 다 창문을 커튼을 확 걷어가지고 보여주신다. 이게 계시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데 요한이 기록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라고 하지만 누구의 계시라고요? 일 장 일 절에 뭐 첫 구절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예. 원래는 예수님께서 말씀한 천지 만물의 창조, 알파와 오메가 마지막 상황을 요한, 사도 요한을 통해 가지고 보여준 내용이 요한계시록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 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구일까? 예. 일 장 일 절 첫 구절에 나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분은 누구냐면요, 예수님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어, 행적, 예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요한, 요한계시록. 자꾸 그런데 제목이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의 계시록. 예. 그래서 이 신학자들은 어, 요한, 요한계시록을 제 다섯 번째의 복음서다. 예. 다섯 번째 복음서라면 네 번째 복음서는 뭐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주는 게, 그 복음서다. 정말로 맞는 말씀 같아요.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지내셨던 행적들을 다 기록한, 이 땅에 오심부터 시작해갖고 승천할 때까지를 기록해 놓은 것이 사복음서잖아요.
그러면 마지막에 재림에 오셔가지고 있을 상황을 기록한 내용은 요한계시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예수님의 계시록이 정말 다섯 번째 복음서라는 거, 가장 복된 소식이 복음서잖아요. 복음이잖아요. 우리 인생들한테, 우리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 뭘까? 하나님 믿으면 복 준다, 복 받는다? 뭐 그건 너무 일상적인 얘기고요. 진짜로 가장 큰 복은 뭐냐면 천국 영생의 복이라고 했잖아요. 그 천국 영생의 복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해 놓은 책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의 주인공, 중심 인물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이 빠져버리면 예, 우리 속담에 암꼬 없는 찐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향한 그 창조부터 마지막 때까지를 잘 준비하고 마무리하실지를 기록해 놓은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다. 예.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대부분 그 사이비 이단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책이 요한계시록이에요. 특히 신천지도 그래요. 뭐 여호와의 증인도 그렇고 문선명이도 그렇고. 어? 왜 그럴까요? 이거 공갈하고 협박하고 겁주고 공포 분위기 조성하기에 가장 좋은 책이에요. 또한 내용이 조금 어, 난해해. 대부분 그 징조 또 뭐 예표로 해가지고 주기 때문에 확인할 방법이 썩 많지가 않아. 일반인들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또 이 종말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야, 인류의 종말이 예수님 재림에 왔어. 재림에 온 그분이 예수님이야. 그분 시키는 대로 해. 그래가지고 공갈하고 협박하고 끝났다고 해가지고 옛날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 날 이장림 목사라고 하는 양반이 야, 이 땅 끝나는데 재산 돈 갖고 있으면 뭐해? 다 교회에 갖다 바쳐. 그래야 천국 가서 어, 상급 받을 거야. 해가지고는 다 갈취해가지고 지는 뭐 했다고요? 은행에다가 예금을 <laughs> 해놨다니까. 본인은 어? 종말 온다고 밤 열두 시에 끝난다고 해놔놓고 본인은 그 다음 다음 연도에 받을 예금을 넣어놨다니까. 하, 진짜 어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이장님 다미 선교의 영향이 특히 대한민국에는요 너무 심각하게 에, 악영향을 끼쳐놨어요. 그래서 지금 종말에 관한 얘기, 뭐 예수님 재림이나 휴거나 이런 얘기하면 예, 무조건 이단으로 본다니까. 제가 이번에 전도지 만들 때에 그 휴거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자, 제일 헤드 문구로 제일 위에다가 해놨잖아요. 그랬더니 전도지 만드는 그 회사 사장님이 글자를 위에 조그맣게 잘 안 보이게 해놨더라고. <laughs> 휴거와 재림 요구 얘기 들어갔다고 이상하게 본다는 거야. 근데 목사님 그거 크게 하면요 조금 신경 써여요. 그래서 내가 사장님 이번에 전도지 포커스는요 휴거와 예수님의 재림 전하는 거니까 그거 크게 해달라고. 예, 할 수만 있으면 최고 크게 해달라고. 나 이단이고 사이비고 뭐 욕먹어도 상관없다. 내 사명이 그건데 우리의 남아있는 희망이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이고 재림에 오면 우리는 공중으로 들림받고 휴거 되는 게 우리의 꿈이고 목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도지 제일 위에 제일 크게 해달라고. 예. 그래 놓으니까 꽉 차게 해줬어요. 예. 그러면서 위에다가 빨간 거 휴거에다가 점 땡땡 재림의 땡땡 그것까지 표시해서 예쁘게 만들어 주셨는데, 예. 이번에 오늘 어제 또 저 전도지 새로 또 만들었잖아요. 예. 이제 뒤에는요 그 그림 한 장만 딱 봐도 알 수 있게끔 안에 내용 다 안 읽어봐도 돼. 뭘 고민 고민하다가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재림을 성경을 한꺼번에 전할 수 있을까요? 고민을 하다가 여러 뭐 그림, 그냥 요즘은 글 읽는 거 싫어하니까 그림이나 도표로 보여줘야 되는데 이 앞번에 도표는 그것도 또 좀 복잡해. 그래서 그림으로 그 천지창조 있잖아요. 천지창조. 손가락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나중에 저 전도지 한번 보세요. 천지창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과 우리 인간 창조했다는 거, 그 누가 그렸죠?
미켈란젤로가 그랬죠. 예, 천지 창조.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 지셨습니다. 십자가의 구속. 그것도 그림 잘 그린 사람들이 유럽에는 참 많아. 명화들이. 그래가지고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 그리고 예, 부활에 관한 부, 예수님의 부활과 휴거에 관한 그림을 또 멋있게 그려놓은 게 있더라고. 그 그림 세 개하고 밑에는 그림만 보면 뭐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야 되잖아. 영접 기도문 딱 해서 그 하나만 딱 봐도 어, 하나님께서 천지만물 창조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 인류의 죄 문제를 십자가상에서 대속해 주셨고 다시 오실 거다. 그분을 믿고 영접해야 된다. 아, 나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네. 봐도 안 오니까 그게 문제지. 오겠다고 약속해놔 놓고도 전화하니까 확 끊어버리잖아. 예. 듣거나 말거나. 예. 노아 할아버지는 묵묵하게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고 하잖아요. 예. 우리의 남아있는 생 동안 묵묵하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사명 마지막 남아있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편지로 써서 삼 절에 보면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요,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니까. 저 오늘 말씀 읽었죠? 예, 들었죠? 이제 뭐 하면 돼요? 지키는 자는요, 복이 있대. 그 당시는 이게 책이 두루마리로 해가지고 이 책이 너무 귀했기 때문에 교회마다 돌아가면서 회람해서 회람. 돌아가면서 읽으라고. 일곱 교회, 지금 대표적인 일곱 교회가 나오지만 돌아가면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예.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에서 이 말씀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에 계시고요. 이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사 절에 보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 이 지금 팔 절에도 똑같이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영원히 주관하실 그분을 따라서 말씀을 지키는 자가 가장 복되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 계시록은 공갈 협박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장차 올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건 협박용이 될 수 없어요. 공갈용이 될 수 없어요. 예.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 등불을 잘 준비해 놨기 때문에 언제 신랑이 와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잖아요. 근데 등불 준비 안 한 어리석은 우매한 다섯 처녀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오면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이 계시록을 통해 가지고 공포 분위기 조성해 가지고 뭐 육육육, 예, 아마겟돈 전쟁 이런 공포 분위기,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징계를 강조해 가지고 공포 분위기 막 협박해 가지고 교회로 끌어오고 헌금 강요하고 그런 말씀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거기 때문에 믿음의 기름 등불만 잘 준비해 놔놓으면 언제 와도 상관이 없, 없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시험날 되면요 더 기쁘다니까. 왜요? 자기의 실력을 딱 검증해가지고 평가받아서 인정받으니까. 우리도 요한계시록을 지금 제가 보려고 하는 목적과 이유가 뭐예요? 믿음 준비 잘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 기쁨으로 맞이하자는 거예요. 절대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공포 분위기나 협박이나 겁박 주려고 이 말씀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얘기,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상황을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제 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인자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장, 삼 장은 일곱 교회, 사 장, 오 장은 하늘 보좌. 하늘 보좌라고 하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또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또 일곱 교회를 통해 가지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다음 주부터 또 말씀 전하겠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리고 육 장, 칠 장은 일곱 인, 팔 장에서 십일 장은 일곱 나팔, 그리고 십이 장은 예, 붉은 용, 십삼 장은 바다와 짐승에 관한 거, 십사 장은 십사만 사천, 십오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는 일곱 대접, 그리고 십구 장은 천국 혼인잔치, 그리고 이십 장은 천년왕국, 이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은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 신천신지. 아, 이거 신천지라고 이 좋은 단어를 신천지에서 써버려가지고 우리는 신천지를 이야기하기도 예, 좀 껄끄러운 상황을 만들어놨어요. 신천신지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 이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렇게 요한계시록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특히 어, 십삼 절에 보면요, 촛대 사이를 거니는 예수님이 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예. 머리는 양털같이 희고 눈은 불꽃같이 빛나고 발은 주석같이 음성은 맑은 물소리 같다. 그래서 여기 옷, 끌리는 옷은 옛날에 누가 입었어요? 끌리는 옷, 막 치렁치렁한 옷, 왕이나 귀족들이 입었잖아요. 왜냐하면 이 옷이 그 천이 부족한 때에 그 우리나라 뭐 사극도 그렇고 중국에도 그렇고 옷이 질질 땅에 끌려가지고 막 이 손 밑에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뭘 상징하냐면 니들은 천이 없어가지고 딱 붙는 거 그것도 입기 힘든데 왕은 높은 고관 대작들은 그 천이 남아 돌아가지고 질질 끌리게 입는다, 이런 의미예요. 니들하고 나하고는 수준이 달라. 그런 맥락에서 옛날에 왕들 뭐 부자들은 그렇게 입었는데, 여기서 예수님도 그 사도 요한이 봤을 때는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말씀은요, 어, 왕과 같은 존재다. 그리고 허리띠, 허리에 띠를 띠었다는 것은 제사장의 옷, 에봇, 에봇의 중심에 허리띠를 띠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사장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그 왕권, 제사장 권한, 그것을 지금 십삼 절부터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발은 주석같이 빛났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 유대인들은 그 사막 먼지나는 데에 그 슬리퍼 비슷한 거 신고 오면 집에 손님 오면 뭐 제일 먼저 한 게 뭐였어요? 물 떠다가 발 씻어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주석과 같이, 주석은 그 주석 잔 있잖아요. 거기 물 넣어갖고 마시면은 뭐 건강에 좋느니 이러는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발은 깨끗하고 흠이 하나도 없는 그런 주석과 같이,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위치에 계신 분이다. 이걸 지금 시작부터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 일곱 별은 천사라고 이야기했고, 입에 날선 금이 나온다. 성령의 금이죠. 나중에 심판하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십팔 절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옛날에 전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 어린 양이고 다시 오실 분인데 사망 권세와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사망 권세와 음부의 열쇠. 그러니까 천국도 지옥도 사망도 결국 그 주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분을 우리가 믿고 섬긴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특권을 누리는 존재인지 모른다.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십구 절에 내가 본 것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해가지고 일곱 교회에 회람해라. 예. 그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결국은 우리들까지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시는 그 계시, 이 계시를 통해 가지고 다시 오실 그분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잘하자 하는 측면에서 일 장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집에 돌아가셨더라도 자꾸 자꾸 들어보시고, 예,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또 뭘 준비해야 될지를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 다시 오실 그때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